SCHD 2023년 4분기 배당 발표 후 여전히 배당 성장이 견고한 이유. 니콜라스 브라토, Seeking Alpha.com 2023년 12월 9일. 2023년 9월 저는 SCHD의 2023년 배당 성장을 예상하는 칼럼을 작성했습니다. 핵심은 배당 증가의 대부분이 올해 마지막 2분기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었는데, 이는 3분기와 4분기 배당 성장에 대한 기대를 증폭시켰습니다. 9월 배당금 지급 이후 올해 5년간 13%의 배당 성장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배당 성장을 보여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SCHD를 구성하는 회사들이 총체적으로 기록적인 매출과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당 성장을 예측하기 위해 또 다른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100개 기업의 데이터를 모두 검토하는 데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ETF의 40%를 차지하는 상위 10개 보유 종목의 배당 추정치로 SCHD의 배당 성장을 예측했습니다. 올해 실제로 얼마나 하락했는지 확인하기 위한 또 다른 참고 자료로 5년 배당 성장 데이터도 수집했습니다. Seeking Alpha의 추정 데이터를 사용한 상위 10개 기업의 가중평균 2023년 배당 성장 추정치는 4%였습니다. 1000번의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실행한 평균 배당 성장 예측은 약 4.57%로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1.02%로 나왔습니다. 이는 배당 성장이 약 3.54%에서 5.59% 사이일 것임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2023년 12월 배당금은 0.7423달러로 2022년 대비 연간 배당 성장률은 3.77%입니다. 상위 10개 기업의 2023년 배당 성장률 추정치와 5년간의 배당 성장률, 확률 모델은 모두 추정치의 90% 이상 정확했습니다. 그 결과 SCHD는 2023년 3.77%의 배당 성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전반적으로 상위 10개 기업 실적만을 사용하여 ETF의 배당 성장을 예측하는 흥미로운 방법이었습니다. 또한 연간 총수익률 증가와 배당 성장의 상관관계가 있는지도 살펴보았습니다. 어쩌면 하락하는 해에는 더 낮아지고 상승하는 해에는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데이터 결과 뚜렷한 상관관계가 없었습니다. T-test도 실행한 결과 알파가 0.34로 나타났으므로 통계적으로 말하자면 연간 총수익률은 배당금 성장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SCHD와 같은 배당 성장 투자의 주요 목표가 배당금 성장일 때 주가의 가격과 총수익률에 너무 집중하지 않아야 합니다.
저는 많은 소셜미디어에서 사람들이 SCHD 주식을 파는 것을 보았지만 배당 성장은 여전히 건재합니다. 2023년 4분기 기준 상위 10개 기업 중 하위 5개 기업의 배당 인상률을 살펴보면 해당 기업의 소득 및 현금 흐름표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버라이즌 매출 및 이익 감소, 코카콜라 매출 및 이익 증가, 에브비 매출 및 이익 감소, 머크앤컴퍼니 매출 고정 및 이익 감소, UPS 매출 및 이익 감소. 코카콜라만이 더 높은 매출과 이익으로 5년 배당 성장에 부합했습니다. 버라이즌은 매출 및 이익이 낮았지만 5년 배당 성장과 일치하여 실제로 어느 정도 회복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나머지 3개 주식은 다른 상위 2개 주식과 마찬가지로 5년 배당 증가율에 비해 배당 지급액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요약하자면 우리가 익숙했던 것보다 적은 배당금을 제공하는 상위 보유 회사들로 인해 올해 10% 이상의 배당 성장을 볼 수 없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올해 3.6%의 인플레이션율과 SCHD의 2023년 3.8% 배당 성장 결과에도 불구하고 0.7423달러의 지급액은 역대 최고 배당금이라는 점입니다. 또한 창립 이후 다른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연간 배당 성장의 연속을 이어왔습니다. SCHD는 심사 기준에 따라 미국 배당금 지급 기업 중 상위 2.5%만 포함하여 가장 높은 배당 일관성과 성장을 제공합니다. 좋건 나쁘건 크게 마이너스 총수익률을 낸 적이 없으며 가장 낮은 수치는 2018년 마이너스 5.5%입니다. SCHD는 변동성을 줄인다는 목표에 충실하면서 계속되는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배당금 인상과 자본을 보존하는 기업의 탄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2024년에 인플레이션율이 계속 하락함에 따라 다시 균형을 찾아 일상적인 배당 성장 경로로 돌아갈 것을 기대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